안녕하세요. 토방이시우입니다. 어제 날짜 영상에서 다룬 시애틀과 양키스의 1차전 예측은 아쉽게도 정반대의 결과가 나왔으며 초안 분석을 토대로 찍으신 분들께는 사죄의 말씀을 드리면서 두 팀의 지난번 맞대결 리뷰한 다음 분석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1차전에서는 부정투구 징계에서 복귀한 헤르만과 올 시즌 혜성처럼 등장한 밀러의 맞대결이었는데요. 그런데 헤르만은 이악 물고 6.1이닝을 4실점으로 버텨낸 반면 밀러는 예상과는 반대로 패스트볼부터 맞아나가며 4.2이닝 동안 8실점을 기록했는데요. 이에 경기는 양키스의 10대4 완승으로 끝나고 말았습니다. 그렇다면 지금부터 두 팀의 2차전 예고된 선발 투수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홈팀 시애틀은 로건 길버트를 선발로 예고했습니다. 길버트는 이번 시즌 3승 2패의 기록과 6번의 퀄리티 스타트를 했으며 3.60의 방어율을 기록 중인데요. 지난 시즌 양키스를 상대로는 2번을 등판했고 한 번은 홈에서 4이닝 7실점을, 한 번은 원정에서 5.1이닝 6실점을 기록하며 양키스를 상대로는 꽤 얻어맞은 기억이 있는 상태입니다. 길버트는 지난 오클랜드와의 홈경기에서 선발로 8이닝 2실점을 기록하며 시즌 3승째를 챙겼는데요. 포심의 구위는 물론 슬라이더의 강점을 잘 드러내며 올 시즌도 임팩트 있는 피칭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다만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지난 시즌 양키스전 두 경기에서 이 두 구종이 꽤 잘 공략당했었다는 점은 찜찜함을 남기기도 하는 상황입니다. 또한 시애틀은 어제 경기에서 플렉센이 38구를 던지면서 오늘은 휴식을 취할 것으로 보입니다. 원정팀 양키스는 코르테스를 선발로 예고했습니다. 코르테스는 이번 시즌 4승과 2패를 기록 중이며 3번의 퀄리티 스타트와 5.30의 방어율을 기록 중입니다. 지난 시즌 시애틀을 상대로는 원정에서 6이닝 3실점의 피칭 내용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코르테스는 지난번 볼티모어와의 홈경기에서 선발로 6이닝 4실점을 기록했는데요. 일단 6이닝 피칭을 두 경기 연속 펼친 점은 긍정적으로 볼만하지만 최근 커터의 강점을 살리는 날이 많지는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경기에서도 퀄리티 스타트를 장담하기에는 어려움이 있다고도 느껴졌습니다. 양키스는 오늘 경기 불펜의 운영에 어려움은 없을 전망이며 이번 맞대결에 해외 베팅업체에서 부여한 배당을 체크하며 결론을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해외 유명 베팅업체인 bet365에서는 홈팀 시애틀의 승리에는 1.77의 정배당이, 원정팀 양키스의 승리에는 2.10의 역배당이 부여되었고 전체적인 배당은 홈팀 시애틀 쪽으로 기울어지고 있는 추이를 보였습니다. 다음은 언더 오버입니다. 총 두 가지 기준점을 토대로 배당의 추이를 보았는데요. 7.5의 기준에서는 오버에 2.14의 배당이, 언더에는 1.83의 배당이 부여되었고 8의 기준점에서는 오버에 2.30의 역배당과 언더에는 1.68의 정배당이 부여되었음을 확인했으며 전체적인 기준점에서의 배당은 모두 언더 쪽으로 빠지고 있는 추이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번 맞대결도 확실히 경기 발매 전까지 보다 더 면밀히 검토할 필요가 있다고 느껴지는 경기이며 기본적인 데이터를 토대로 한 결론을 말씀드리면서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경기는 최소한의 데이터를 토대로 보았을 때 적어도 시애틀의 정배당은 피하는 것이 합리적인 선택지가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먼저 최근에 코르테스가 커터의 강점을 살리지 못하고 있는 점도 우려가 되지만 시애틀의 타선은 기본적으로 좌완을 상대로 강한 팀이 아니기 때문에 코르테스도 이번 경기에서 대량 실점을 내주고 무너질 가능성은 적다고 판단됩니다. 그리고 더욱 우려가 되는 쪽은 오히려 길버트인데요. 지난 시즌 양키스는 길버트의 포심과 슬라이더를 잘 공략했던 팀입니다. 그리고 어제 경기에서 9위에서 강점이 큰 밀러를 파운딩시켜버린 상황인데요. 두 경기 연속 시애틀이 선발에서의 열세를 보이며 무너져버릴 확률이 조금 더 높다고 판단되어지며 양키스의 역배당 승리와 핸디캡 승리 쪽을 추천드리면서 분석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끝으로 분석을 마치면서 여러분들께 한 가지 당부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영상의 끝에서도 말씀드리지만 현재 구독자분들께 설명드린 분석은 기본적인 데이터를 토대로 한 분석이기 때문에 지나친 신뢰를 할 수는 없다는 점 유념해 주셨으면 합니다. 보다 정확하고 면밀한 데이터를 기반으로 한 분석은 충분한 시간과 검토가 필요하기 마련이라 생각하며 분석방에 꼭 오셔서 필요한 데이터와 결론까지 받아보시는 것을 다시 한번 권장드리겠습니다. 정확한 배당 변동에 따른 실시간 추적과 최종 예측은 베팅 마감 직전까지 이루어져야 합니다. 위 부분을 참고하는 베팅이 아닌 더 근시적인 결과는 배당률 흐름의 변화 및 경기 시작 전 결장자 정보에 따라 변동될 수 있습니다. 함께 베팅으로 더 효율적인 승률을 만들고자 만들어낸 채널입니다. 모든 경기를 영상에 담아내기에 한계가 있습니다. 이외 다른 경기들의 정보와 결과 예측 및 더 많은 도움이 필요하시다면 분석방으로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최선을 다해보이겠습니다.